관세와 그것이 의미하는 바에 대한 불안이 분명히 있습니다. 하지만 저는 실제로 그것이 수요에 대한 것이라고 믿습니다. 칩 AI 혁명, 엔비디아에 대한 수요가 4개월 전보다 더 강력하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웨드버시는 시진핑 주석이 말했듯이 중국 GDP의 5%를 모델로 삼습니까? 태평양 연안 전역으로 확산되나요? 저는 궁극적으로 중국이 더 강해지고 더 많은 경기 부양책이 애플에 더 강세를 보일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중국에서 우리가 보는 모든 측면에서 테슬라에 더 강세를 보일 것입니다. 그 시장이 얼마나 중요한지 말입니다. 폴, 애플이 먼저인가요? 아니면 테슬라, 당신이 결정하세요? 저는 테슬라로 할게요. 테슬라의 매출이 머스크의 선거 운동으로 인해 독일에서 76% 감소했습니다. 블룸버그의 헤드라인입니다. 다른 시장에서도 이런 일이 있었습니다. 이 회사를 처음부터 따라온 분석가로서 수요를 모델링 한다면 이런 판매 수치를 보면 얼마나 답답하신가요? 그리고 당신은 우리는 그런 종류의 판매 수치를 볼 필요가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는 무엇을 합... 먼저 말씀드리자면 70%는 실제로 매년 더 많은 새로 고침, 재고입니다. 그래서 숫자가 무섭게 들리고 긴장되죠. 하지만 현실은 현재 진행 중인 일의 약 10%에서 15%가 제가 머스크 브랜드 저하라고 부르는 것입니다. 하지만 의심할 여지 없이 우리는 머스크가 트럼프에게 베팅하는 것을 계속해서 시대를 초월하는 것으로 봅니다. 규제 완화, 자율화, 그게 계속되는 목표입니다. 그게 1조 달러의 가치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럼 우리는 자동차 제조에서 시장을 빼앗았나요? 그럼 AI에 대한 것인가요? 자율화에 대한 것인가요? 로봇에 대한 이야기인가요? 그는 자동차 제조에서 초점을 옮기는 데 성공했나요? 저는 테슬라의 미래 가치의 90%가 실제 차량이 아니라 낙관적이고 자율적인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정말이에요? 와우. 그들에게 수익과 이익이 현실이라는 증거가 있나요? 아니면 기술과 혁신인가요? 좋은 질문입니다. 지금 보세요. FSD 오늘날 테슬라의 15%가 소유자 측면에서 완전 자율 주행을 합니다. 50% 수치에 도달합니다. 50%에 도달할 것이라는 증거가 있나요? 그리고 저는 뉴욕에 있는 댄 아이브스 같은 사람들이 테슬라인 오버를 취소하고 있어요. 그들은 일론 머스크의 차를 운전하고 싶어 하지 않아요. 레이블에 검은색을 붙이는 사람들이 있어요. 폴이 언급한 대로 독일은 유럽보다 절벽에서 떨어지고 있습니다. 주위가 산만한 머스크에게서 벗어나 이걸 해결하자고 하는 경영진을 보시나요? 아니면 악화시키나요? 저도 단기적으로는 억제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즉 억제된 문제로 낮은 단일자릿수라고 부르겠습니다. 보세요. 특히 유럽과 미국에서 우려하는 바를 감안할 때 위험할까요? 하지만 결국은 미국에서 자율주행 경쟁을 주도하게 될 것이고, 궁극적으로는 전 세계적으로 주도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머스크의 경우, 브랜드 우려와 악화를 볼 때, 저는 그것이 이야기 속의 장기적인 가치에 비하면 단기적인 잡음에 불과하다고 보았습니다. 시간만 투자한 것으로 보면 수년간 테슬라에 대한 강세 사례 중 하나는 앨론 머스크에 대한 베팅이었고 이는 훌륭한 베팅이었습니다. 숫자가 얼마인지는 모르겠지만 그의 시간과 노력의 50, 60, 70, 80%가 워싱턴에 투자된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그 자체로 테스트 기록에서 사라지는 건가요? 글쎄요, 그런 인식이 현실이죠. 맞죠? 그래서 저는 그것이 주식에서 일어난 일에도 영향을 미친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그는 우리에게 집중하지 않고 D, C, 에만 집중하고 있다는 견해가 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저는 그것이 사실이 아니라고 믿습니다. 그가 좋아요. 400을 273으로 되돌렸어요. 공손하게 말해서 코비드에서 200에서 300 사이의 거래 범위를 잡았어요. 코드를 뽑을 수 있는 단 아이브즈 가격이 있나요? 아. 저는 생각합니다. 이 수준에서, 그리고 200대 중반으로 들어가면, 저는 이런 종류의 매도 측면에서 세대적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궁극적으로 테슬라가 내년에 이를 것으로 봅니다. 저는 테슬라가 2조 달러의 시가 중에 상한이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